각자의 방 특징을 얘기해 주세요라고.
저는 침대에서 잘 못 자요. 인형들이 다 자고 있어가지고 저도 인형인 것처럼 꺾여서 자요. 이러고. 그래서 약간 거실에서 잘 자요.
제 방 침대는요.
거실이요, 거실.
소파, 소파, 소파.
애들이 들어오면 분명 여기 의자들이 있는데
안 씻고 눕기 딱 좋은 곳.
안 씻고 다 침대로, 제 방 침대로 굳이 들어와가지고
땀 흘리고 눕기 딱 좋은 침대.
특히 이분이 가장.
아니요, 여기 옆에도 많이.
이분도 요즘은 안 그러시지만.
저는 이제 멤버들 괴롭히지 않아요.
그리고 괴롭힌 거 아니에요.
저는 형 침대에 가본 적이 없어요. 형 침대가 그리고 약간 온수 매트가 있어 좀 따뜻해.
맞아, 가습기도 있잖아.
그리고 연태 냄새도 있고 되게 좋은 향. 되게 좋은 향.
좋은 향 나 연태 맨날 자기 전에 바디로션 바르잖아.
맞아, 야, 바디로션.
제 침대는 제 침대가 아니에요.
그러면요.
모두의 거죠.
아, 저는 진짜 그냥 심플해요. 침대 완전 심플하고.
그냥 누우면 그게 곧 침대죠.
네, 너무 심플하고.
현욱이는 침대도 잘생겼을 것 같다고 하는데.
부럽다.
보면 놀라실 거예요.
이불이 구겨져 있는데 그것도 잘생겼어.
침대 통나무 있잖아.
네, 통나무를 항상 이렇게.
저는
축구 사진 찍고 싶어요?
제 침대는 저도 뭐 특별한 거 없고, 저는 좀 옷이, 그러니까 옷걸이 용도로 쓰기도 하고, 침대 이 옆에를 더럽진 않아요. 저도 가끔 친구들이 놀러 올 때가 있고.
침대도 볼처럼 빵빵할 듯.
저는 요즘은 거실에서 자고 있는데 원래 방은 이렇게 머리 위쪽이랑 여기 옆쪽으로 베개들이 이렇게 있어요. 그리고 발 끝에 베개가 있어요. 그렇게 하고 자야 돼요, 저는.
형님 침대 되게 커요.
더 안 좋은 거 아니에요?
아니야, 컵 보이는 거야.
아니야, 현우이지. 현우. 우리 인호는 침대 누울 때 되게 크지 않아?
지금 누르고 있어.
아, 2층보다 1층 침대가 더 넓어요.
넓어. 아, 맞아, 우리. 저는 일단 제 침대 아닌 것 같아요. 거의 무슨 인형 뽑기 침대.
아, 인형 뽑기 안.
맞아, 맞아. 인형 뽑기 안.
초등학생 침대.
맞아. 이불도 막 캐릭터 그려져 있고 그래가지고.
진짜 딱 그 초등학교 한 3학년 정도.
맞아, 맞아.
맞아.
저는 되게 안정감 없어요. 그래서 뒤에 인형도 있고 여기 인형도 있고 여기도 인형 있어요. 그래서 딱 이렇게.
아직도 인형이네.
그래서
그 인형이 계속 제 침대로 떨어져요. 계속.
아니, 나도
자고 일어나면 여기 한 3개 쌓여 있어서 이거.
아니, 나도.
아유, 진짜.
아니 저번에도 말했는데 이 침대를 뛰어넘어요. 키가 너무 커가지고.
맞아.
발이 뛰어넘어요.
발이 문을 막.
네.
그래서
키가 너무 좁아가지고 <laughs> 그래서 이렇게 발이 삐져 나오면 그 인표 형이 계속 문을 열면 툭 치고 하면 <laughs> 이렇게
나 사진 찍었어. 사진 찍었어.
맞아. 사진 찍어 올린 게 너무 웃겼어. 선우가 불편하지.
일부러 이렇게.
아니 그 얘기 하고 난 다 그날 밤에 이제 이러고 잔 거야.
맞아. 그래서 사진 찍었어.
네. 그거 말고는 또 별로 없어요. 저는 따뜻해야 잘 자요.
전기장판 있지.
그 전기장판 무조건 있어야 돼요. 항상 전기장판 가지고 자고.
나 저번에 성현이 침대도 잤어.
아, 너무 따뜻하게 잘 자더라고요, 형이.
그래서 내가 연태형 침대에서 한번 잤어.
제 침대는 평범해요. 네.
근데 저 침대도 그냥 평범한 편? 근데 좀 많이 꾸며놨죠, 뭘? 이렇게.
옆에 주고 향 나게 하고
아, 맞아. 그 캔들 항상 저 방에 캔들이 있고 조명으로 녹여서 하는 향? 그거 이제 항상 집에 숙소 들어가면 그 캔들 먼저 탁 켜요. 그럼 이제 방 안에 향이 이렇게 딱 나고.
불을 안 켜도 은은하게 약간.
그래서 이제 잘 때쯤 되면은 이제 가끔 인호 형 들어올 때쯤이나 아니면 멤버들 누가 들어온다 그럼 그냥 알아서 끄고. 그리고 저 침대는 진짜 뭐 별거 없어요.